안녕하세요. 2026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 자, 오늘은요, 2026년 새해 첫날 1월 1일 MBC 뉴스하이킥에 이광수 광순의 복덕방 대표님이 나오셔가지고 2026년 부동산 전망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그 인터뷰 핵심 내용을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지금 서울 부동산 상황인데요. 이광수 대표 표현으로는 눈치 보기 중이라고 했습니다. 호가는 오르고 실제 거래는 줄고 있습니다. 다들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광수 대표가 얘기한 첫 번째 키워드는 보유세입니다. 인터뷰에서 인상적이었던 게 집값은 올랐는데 보유세는 오히려 줄었다는 거거든요. 그러다 보니 집 가지신 분들 입장에서는 굳이 팔 필요가 없는 거죠. 두 번째 키워드는 공공공급입니다. 자, 저렴하고 질 좋은 아파트를 정부가 공급해야 하는데 이게 계속 미뤄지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기존 주민들 반대나 또 선거 눈치 보기 같은 게 영향을 준다고 얘기했습니다. 다음 세 번째 키워드로는 갈아타기입니다. 지금 집 팔고 더 좋은 집으로 옮기려는 수요가 집값 상승에 꽤 많은 영향을 주고 있다고 합니다. 이미 집이 있는 분들이라 대출 규제 영향도 덜 받고요. 그래서 이광수 대표가 말씀하신 해결책은 크게 두 가지입니다. 초고가 주택 보유세 인상, 그리고 두 번째는 공공공급을 확대하는 거죠. 그리고 가장 강조하셨던 게 바로 이 부분인데요. 2월까지가 골든타임이라는 겁니다. 6월에 종부세 부과가 있거든요. 그 전에 정책 방향이 잡혀야 시장도 반응한다는 거죠. 이광수 대표가 하신 말씀 중에 기억에 남는 게 이거였습니다. 정책이 시장을 이끌어야지 대책으로 쫓아다니면 늦는다. 뭔가 와닿는 말이죠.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광수 대표님 인터뷰 내용 정리해 봤는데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보유세 인상 찬성하시나요? 반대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 알려주세요. 그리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